바꾸는 원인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첫 번째는 효과, 두 번째는 부작용.
환자분들이 탈모 초기이고 젊은 분이시라면
탈모약 갈아타기.
탈모약 갈아타기 언제 어떤 걸로 해야 되나요?
탈모약 갈아타기 언제가 좋을까?
탈모약 갈아타기, 언제 어떤 걸로 해야 되나?
탈모약이 두 가지가 있죠. 피나스테라이드 제제가 있고 두타스테라이드 제제가 있는데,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환자분들이 탈모 초기이고 젊은 분이시라면 저는 이제 그 피나스테라이드 계열을 먼저 처방을 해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도 두타스테라이드는 새롭게 처방은 좀 안 하려는 경향이 있고요.
크게 약을 바꾸는 원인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첫 번째는 효과, 두 번째는 부작용.
어느 정도 드셨는데 효과가 성에 안 차시거나 부작용이 있어서 이 약을 한번 바꿔보고 싶다든가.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논문이나 어떤 책에 보면 이런 피나스테라이드 계열의 약을 한 7년, 8년 정도 장기적으로 복용하다 보면 어떤 약물의 효과가 조금씩 떨어진다는 그런 자료들이 있습니다. 약을 5년, 6년 이상 드시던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확실히 예전보다는 좀 탈모가 진행이 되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시고요. 그래서 일단 초기 치료는 저희가 이제 피나스테라이드 많이 하지만 이게 보통 5년, 6년, 때로는 그 이상 지나가도 괜찮은 분도 계시지만 만약 약을 그렇게 장기간 복용하다가 중간에 좀 모발이 좀 더 얇아진다라던가 빠진다는 느낌이 있다면 그때는 우리가 약을 좀 두타스테라이드 계열로 좀 바꿔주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언제 바꿔야 되냐 하면 그래도 저는 최소 1년 이상, 보통은 3, 4년 정도 복용하시다가 바꾸시거든요. 두타 계열이 조금 더 아무래도 센 약이다 보니까 보고 드시면서 부작용이 있다 그럼 바꿔보기도 하고,
약물이 작용을 시작하는 데는 3달이 걸립니다. A에서 B로 혹은 B에서 A로 약물을 갈아탈 때에는 3달 동안은 같이 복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피나스테라이드는 반감기가 15시간이고 두타스테라이드는 반감기가 무려 5주이기 때문에 3달 후에는 피나스테라이드 제제를 복용을 중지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타스테라이드를 월수금 일주일에 3번 혹은 수요일, 일요일 기억하기 좋게 일주일에 2번 복용을 합니다. 반대로 이제 두타스테라이드에서 피나스테라이드로 넘어갈 때는 피나스테라이드 제제를 일주일에 7번 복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 부작용은 사실은 이 심리적인 요인이 조금 크게 작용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부작용이 보통은 약을 복용하고 한두 달 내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조금 있더라도 그냥 적응 기간이기 때문에 조금 그냥 참고 드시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그렇게 드시다 보면 어느 순간 큰 문제는 안 되세요.
임의로 바꾸지 마시고요. 저희와 같이 한번 의논해 보시고 왜 바꾸려고 하는지, 이제까지 복용했던 약물 기간, 방법 그런 걸 한번 의논해 보셔서 약 복용 방법이 틀렸다 그러면은 올바른 방법으로 조금 더 복용해 보고, 혹은 니즈가 너무 강력하게 있다, 그리고 근거가 있다, 장단점을 다 알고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올바른 처방법으로 지도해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